안녕하십니까. 지난 영상 고넬료와 베드로의 만남에 이어 이 시간은 사도행전 16장에 기록된 바울이 환상 중에 만난 마게도냐 사람에 관한 이야기를 전해드리려고 합니다. 바울과 바나바가 안디옥 교회에서 성령의 지시를 받아 선교사로 파송되어 1차 선교여행을 성공적으로 마치고 2차 선교여행 중에 바울은 바나바와 다툼이 생겨 갈라서게 됩니다. 바울은 믿음이 좋고 사람들에게 칭찬을 받는 디모데를 만나 함께 선교를 활발하게 함으로 여러 교회들이 더 굳건해지고 수가 날마다 늘어나게 됩니다. 바울은 이러한 여세를 가지고 아시아에 가서 말씀을 전하라고 애쓰고 힘쓰지만 주의 성령이 아시아에서 말씀을 전하지 못하게 합니다. 바울이 드로아 지역에 있을 때에 어느 날 밤에 환상을 보게 됩니다. 환상 중에 마게도냐 사람이 나타나 바울에게 말을 하는데 마게도냐로 건너와서 우리를 도우라는 음성을 듣게 됩니다. 바울은 이 환상을 본 후 하나님께서 마게도냐 사람들에게 복음을 전하라고 하신 줄로 믿고 확신을 합니다. 그래서 바울은 드로아에서 배를 타고 사모드리게로 직행하여 이튿날 네압볼리로 가서 거기서 마게도냐의 첫 성인 빌립보에 드디어 도착하게 됩니다. 바울은 빌립보에 도착해 유하면서 안식일에 기도할 곳을 찾는 중에 강가에 앉아있는 여자들을 만나게 됩니다. 그들에게 말씀을 증거할 때 하나님을 섬기는 루디아라는 여자가 바울의 말을 듣고 있을 때 주님께서 그 마음을 열어주심으로 인해 큰 은혜를 받게 됩니다. 은혜를 받은 루디아는 바울의 일행을 자신의 집으로 초청하여 유하게 하면서 말씀을 들음으로 루디아의 식구들이 다 세례를 받고 예수를 믿음으로 마게도냐 첫 성인 빌립보에 드디어 교회가 탄생하는 모습을 보게 됩니다. 바울은 빌립보 교회를 중심으로 전도하고 기도하는 곳을 찾다가 점치는 귀신 들린 여종을 만납니다. 그 여종은 주인에게 큰 이익을 안겨주는 점치는 일을 했습니다. 그 여종이 바울의 일행들을 계속 따라와 소리를 지름으로 바울이 심히 괴로워하여 그 여인에게 붙은 귀신에게 명령을 하는데, 내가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명하노니 그에게서 나오라 하니 즉시 귀신이 나오게 되고 떠나게 되자 더 이상 점을 치지 못하게 됩니다.
주인은 자신의 수익이 끊어지게 되자 바울과 실라를 붙잡아 관리들에게 끌고 가 상관들 앞에 세워서 백성들을 향해 선전선동을 하는데, 이 사람들이 유대인들인데 우리 성을 심히 요란케 하고 잘못된 풍속을 전한다고 말을 하자 무리가 일제히 일어나 바울과 실라를 고발하니 상관들이 옷을 찢어 벗기고 많이 친 후 깊은 옥에 가두고 든든히 지키라고 간수에게 명령을 합니다. 옥에 갇힌 바울과 실라는 한밤중에 기도하고 하나님을 찬미할 때 정말 놀라운 일이 일어납니다. 갑자기 큰 지진이 나서 옥토가 움직이고 문이 열리며 모든 사람의 매인 것이 다 벗어지는 정말 믿기지가 않는 신비한 기적이 일어납니다. 간수가 잠에서 깨어 옥문이 열린 것을 보고는 죄수들이 다 도망한 줄로 생각하고 칼을 빼어 자결하려고 할 때에 바울이 크게 소리 지르며 말을 합니다. 네 몸을 상하게 하지 말라. 우리가 다 여기 있노라 하자 간수가 무서워 떨며 바울과 실라 앞에 엎드려 묻습니다. 선생들이여, 우리가 어떻게 하여야 구원을 받으리까 물으니 바울이 주 예수를 믿으라. 그리하면 너와 네 집이 구원을 받으리라 하자 간수는 바울과 실라를 자신의 집에 데려다가 그 맞은 자를 씻어주고 상처난 곳을 싸매주며 음식을 차려줍니다. 음식을 먹은 바울은 간수와 온 가족들에게 주의 말씀을 전하자 그들이 다 세례를 받고 주 예수를 믿음으로 크게 기뻐하며 온 식구가 구원을 받게 되는 모습을 보게 됩니다. 이렇게 바울이 드로아 지역에서 주의 환상을 보고 마게도냐로 떠나기를 힘쓴 결과 마게도냐에 도착하여 주의 말씀을 증거하고 기도할 때 어떠한 일들이 일어났습니까? 첫째는 마게도냐 첫 성인 빌립보에 있는 루디아와 그의 식구들이 예수 믿고 구원받게 되어 빌립보 교회가 탄생하게 됩니다. 둘째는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점치는 귀신을 쫓아냈다가 비록 매를 맞고 옷이 찢기고 감옥에 갇히는 처참한 신세가 되었지만 기도와 찬미를 통해 하나님의 크신 역사로 옥문이 열리고 매인 것이 다 벗어지는 놀라운 기적을 경험하게 됩니다.
셋째는 간수와 그의 식구들과 모인 사람들이 모두 예수 믿고 구원받아 큰 기쁨을 맛보고 간수의 집에서 교회가 탄생하는 모습을 보게 됩니다. 이러한 일들을 볼 때에 하나님은 주의 환상을 통해서도 일을 행하시고 또한 복음의 주도권은 사람의 열심에 있지 않고 주 예수께 있고 주의 성령이 일을 하신다는 것을 깨달을 수가 있습니다. 여러분, 주 안에서 모두가 건행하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